저는 지금 경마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렛츠런 파크, 어, 과천에 있고요. 저 빼고 아무도 안 왔어요. 우리 삼인큐 멤버들이 왜 안 오지? 누가 먼저 한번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삼인큐의 <laughs> 드디어 두 번째 도착자 만수형. 자, 마지막 쭈쭈녁이 도착했습니다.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 우리가 만나려고 한 시간 열두 시.
아니 원래 야, 지금 형들을 어?
자, 변명해 보시죠. 자, 드디어 세 명이 모였습니다. 우리 다 함께 경마와 벚꽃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죠. 고고!
사람, 야, 사람 짱 많아. 경마하러 오신 분들도 많구나. 오, 경마장을 티비에서만 봤지 여기서 직접 체험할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자, 우리가 드디어 경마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저쪽도 한번 보여주고.
말이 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약간 말, 그 경마하기 전에 체크를 하는 거예요. 말 컨디션. 오늘 몇 번 말이 잘 뛸지. 형 어떤 말이?
십일 번, 십일 번.
형은 십일 번. 어, 저요? 구 번. 저 럭키 세븐에 걸겠습니다. 와, 럭세. 자, 그럼 이제 한번 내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Go go. 가자.
오, 와, 신기하다.
하이프로파일을 대표해서 경마장을 찾은 삼인큐. Yes.
지금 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쭈니가 선택한 칠 번 말. 야, 십일 번 봐.
그쵸.
야, 십일 번이 살아있다, 살아있어.
어, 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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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뛰고 있어요. 자, 육 번 말 먼저 치고 나옵니다. 육 번 말. 어, 이번 맨 있네요. 칠 번보다 못하는데.
십일 번 뭐해?
온다, 온다.
아, 러니드 골드 어저께 밥 열심히 안 먹었어.
피니시. 뭐야, 몇 등이야? 그래서 뭐가 몇 등이야?
십일 번 조금만 더 열심히 달리지.
자, 저, 저 써있냐? 어, 삼 위가 십일, 사 위가 일 등.
어? 아니 지금 몇 번이었죠?
십일.
오? 삼 등 했네.
그래도 형이 제일
일 등 했어.
야, 감각이 좀 있었다.
역시
아,
삼 등 십일 번.
말 경주를 한번 봤으니까 이제 벚꽃을 즐기러
진짜 우리 목적.
남자 세 명이서 이제 벚꽃 놀이 하러 가겠습니다.
그쵸.
스타트 가시죠. 저희는 벚꽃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옆에 경마장 옆에 이렇게 위치한 벚꽃 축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푸드트럭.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야,
어 뭐라 그러지 이걸?
쌀국수 푸드트럭.
길거리 푸드트럭. 어.
푸드트럭.
이게 바로 황금말 경마 오 번 말.
아, 저요?
사진 찍어줄까? 참 남자 셋이서 이게 뭐지? 벚꽃 포토 우리가 어디서? 현, 현지점을 써놨어야지.
저희가
현 위치가 없어.
아, 여기네.
저기 해피밀 여기 여기
이렇게 쭉 가는 건가?
아, 야, 이쁘다. 이쁘기는.
괜찮아.
야, 이쁘긴 이쁘다. 근데 이거를 남자 세 명이서, 야, 좋다.
남자 셋이서
행복하다.
야, 저희 진짜 모델 워크.
야, 와, 모델이다. 우와, 씨.
별빛이 내린다.
<laughs>
야, 모델 워킹 살짝 이거 아닐까? 저돌적인데?
잠깐만. 이거 어떡해?
앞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모르나미 씨 캐릭터.
정말
자, 우리 친구 빨간색이 생기, 노란색이 피로 올려. 발 짚고 올리면 되고요. 시작해볼게요. 생기 올려.
오리나미씨.
내 친구 언니랑 게임해가지고.
생기 내려 피로 올려.
저희 올해의 목표입니다. 십만. <laughs> 야, 남자 세 명이서 잘 논다.
저 이렇게라도 놀아야죠.
우리는 그쵸.
밝은 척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울고 있을 우리가 여기서 울면서 찍을 수는 없잖아.
형 저희 울잖아요. 그러면 살짝 우리 감정 끌어올려 볼까요? 슬픈, 슬픈 느낌? 오, 이게 베스트 스팟.
페팟.
백팟.
이런 데는 또 가운데로 걸어줘야죠.
워킹?
모델 워킹?
그냥
야, 좀, 좀 앉을까?
저기 저기 앉아있어요.
야, 씨, 말이다.
내추럴 내추럴
자, 이리야.
우와. 우와.
아, 부끄럽다. 미안해, 얘들아.
올 런, 거의 Run with Gold인데요.
형, 말은 그따구로 타는 것이 아니에요. 이러고 타줘야 돼요.
야, 야, <laughs> 다섯 옷.
다 서고 타지. 말은 저거로 이렇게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자세 나온다.
우와, 다리 꼬고.
말은 형 이렇게 타야 되는 거예요.
<laughs>
형, 저 한번 찍어주시죠.
제가 세게 받겠어요. 표정 봐.
아.
다른 포즈 없어 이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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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말과 교감을 시도하는 우리의 만수형. 자칭 말띠.
hey.
교감 실패.
어떤
야, 근데 얘는 진짜 크다. 와.
얘한테 차이면 진짜
야, 차이면 거의 죽어.
크겠다.
여자한테 차이는 것도 모자라서 얘한테 차이라고?
우와, 갑자기 슬프다.
또 슬퍼지려 하네. 자, 저희가 이렇게 내추럴 파크를 와서 벚꽃놀이랑 말, 뭐라, 아, 경마를 한번 이렇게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형?
오늘 그냥 남자 셋이서 뭐 벚꽃도 보고 말
좋잖아!
어, 전 좋아요.
하고 하니까 좋고.
저 되게 의미, 전 되게 의미 있었어요.
의미?
너 표정이 아닌데?
저 되게 의미 있었어요.
영혼이 없어. 그 말에 영혼이 없어. <laughs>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걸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